Eclipse를 보러 가는 차량입니다. 엄청 많지 차.
차가 진짜 많아.
어, 라일이 좀 봐.
꽉 막혀 있어요.
라일이 발 좀 봐요.
아직 3시간, 2시간 반 더 가야 되는데.
라일이 발 좀 봐요. 라일이 발 좀.
이 시골길에 이렇게 꽉 막힌 적이 얼마나 될까?
자, 얘들아. 이 안경을 아빠가 설명을 해줄 거야. 이 안경이 있어야지 우리 태양을 볼 수 있어요. 얘들아, 태양은 엄청 엄청 밝지요. 그래서 태양을 그냥 안경 없이 보면은 눈이 아파요. 병원 가야 돼요. 그죠? 그래가지고 이 안경을 쓰는 거야.
왜?
자, 일단 아빠가 하나씩 나눠줄게요. 이거 루이부터 하나, 로건이. 자, 이 안경을 한번 써보세요. 자, 쓰면 안경을 쓰면 앞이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누가 안 보여?
아이, 멋있네요.
안 보여요.
야, 근데 자, 이거를 쓰고 이제 태양을 한번 찾아볼게요. 보여, 루야?
안 보여요.
아니, 저 위에, 위를 봐야 돼. 완전 위에. 동그라미.
보여?
동그라미 보여요?
네.
저게 태양이야. 로건이도 봐봐. 어. 아니, 아니. 보여?
방금 가린 것 같아요.
가리, 아직 안 가렸을걸? <laughs> 이야. 얘들아, 이제 달이 먹기 시작했어, 태양을.
어!
이제 조금 태양이 가려졌어요. 달이 조금 먹었어요. 찍기가 너무.
줄, 줄 조금만 더.
얘들아, 도착했어!
로고의 친구 어디에요?
짠, 지금은 요 정도 초승달 느낌. 로건아, 어때? 보여?
로건아, 눈도 밝아서 조그만한데.
와. 어, 그래서 사람이 나는 생각보다.
아, 짜잔!
짜잔! 이렇게 하면 하나도 안 보이는데?
짜잔. 어, 하나 더 보여. 엄마 아빠만. 친구들은 놀이터에 와서 더 좋은 것 같은데?
아, 놀이터가 너무 좋네요.
놀이터 잘, 잘 골랐다. 다행이다.
지금 딱 저희 가정과 다른 가정, 두 가정만 있는 시카고에서 온 가정.
시카고. 어. 가정, 밀워키에서 온 가정, 두 가정.
우와.
보이지? 좀 번져서 보여.
로건이 어디요?
저쪽에 있어, 해는 저쪽. 돌아, 돌아야 될걸? 아마 저쪽일걸? 그렇지. 보여요? 좀.
알림 보여요?
잘 보여요, 잘. 잘 많이 보여요. 보여요. 태, 태양 보러 가자.
오늘 아침에 깎은 라일이 손톱 같은데. 어.
<laughs> 아빠 그림자가 되게 선명하지? 여보, 이것도 되게 신기한 거다. 봐봐.
오, 오, 약간, 약간 그 명암 약간 그런 건가?
뭔지 알지? 그지?
대박.
이게 더 실비치니까 더 crisp해. 이야, 바로 이거지.
너무
엄마 아빠만 더 신났어.
엄마 여기야.
아.
멋있다.
음.
엄마.
자, 2024 Solar Eclipse, Danville, Indiana.
보여요?
Little heart. 사랑해요.
사랑해요.
음. 친구들.
예!
친구들은 다 갔어요.
머리카락. 엄마 머리카락도 보여, 그림자로.
우와.
이거 봐.
음. <laughs> 로건이도 해봐.
이번에 뒤에 봐야지, 뒤에. 뒤에 봐야지.
어. 어, 로건이가 또 있네. 이제 동물들이, 어?
무슨 일이야?
이상한데?
무슨 새들이, 새들이 막, 어.
어, 새가 와, 새들. 어? 이상해. 왜 지금 깜깜해지지? 이제 맨눈으로 살짝은 볼 수 있어. 이게 너무 밝긴 한데. 자, 루로라야, 이제, 이젠 요거 보자.
어, 안경, 안경. 어, 됐다.
자, 지금은 2024년 4월 8일 3시입니다. 자, 자, 얘들아, 지금은 봐야 돼. 이제는 봐야 돼. 우리 길게 길게. 자, 이제 정말 헤어핀만 해요.
자, 자,
이제 조금씩 추워지고 있어요. 좀 추운 사람 있나요?
안 추워요. 안 추워요. 루이는 이거 하나 벗고 싶어요.
자, 지금부터 5분 동안 보고 있다가 아빠가 take him off 하면은 딱 빼는 거야. 알겠지? 자, 빼세요 하면 그때 빼는 거야. 지금은 자, 준비해보자. 자, 빼세요. 그러면 딱 빼. 그 다음에 보면 볼 수 있어. 근데 지금은 너무 눈부신데 좀 이따가는 아빠가 할 수 있어. 자, 다시 껴보세요. 자, 잘 봐야 돼.
조금 무지개 같아요.
어, 그러네. 진짜.
자, 근데 이렇게 태양이 조그만데도 눈부시다, 그지?
진짜 많이 가렸어.
거의 다 가렸는데도 태양은 와, 진짜 밝다. 아직도 맨눈으로 못 보지? 자, 이제 한 2 minute 남았습니다.
어, 좀 추워지고 있어요.
좀 어두워졌어, 그지?
근데 저기 다리야요?
자, 달이, 어.
저 노란 건 태양이고 까만 건 달이야.
자, 창세기 1장에 하나님께서 태양과 달을 몇째 날에 만드셨어요?
까만 거 어디였어요?
네, 넷째 날.
넷째 날.
아, 아, 저 음, 지금 우리 막 우리 손톱 같은 게
어, 손톱 같은 거, 맞아.
그게 뭐예요?
그게 태양이지.
태양. 루이야, 하나님이 태양을 달보다 400배 크게 만드셨어, 그지? 근데 하나님이 태양을 달보다 400배 멀리 두셔서 이게 딱 가릴 수 있어요. 하나님 너무 멋있지요?
네,
그,
또 minutes 어떤 건데요?
2 minutes left. 그러면은 달이 완전히 태양을 가릴 거야. 3분 30초 동안. 준비됐어요? 자, 태양이 가려지면 어떻게 될까? 세상이. 깜깜해져. 그리고 어떻게 할까? 태양이 따뜻한 열을 주는데 그러면은 추워지겠지? 조금 시원해요, 지금?
네.
좀 시원하지? 잘 봐.
놀고 싶어요.
자, 다시 안경을 끼고 하늘 한번 보세요.
우와.
빨리 보이세요, 엄마.
거의, 거의 다 없어, 이제 거의.
어, 라엘이 보여? 달 지금 사라지고 있어.
어.
해, 해 사라지고 있어요?
근데 왜 이렇게 밝아요 아직?
아직도 엄청 막, 그게 태양이 그만큼 밝다는 뜻이야.
Oh, it's getting darkness.
It's getting dark.
헉, 우와, 라엘이가 어두워졌어.
It's getting dark.
Almost countdown인 것 같아요.
3분 동안만이에요?
Countdown. 음.
3분 동안만? 그 다음에 다시 놔주세요?
멍멍이.
그 다음엔 다시 낮이 돼. 아까는 루이 손톱이었는데, 이제는 로건이 손톱인 것 같아.
아닌데요?
너무 깜깜해요.
이제는 라엘이 손톱인 것 같아.
아니에요. 엄청.
오, 진짜 깜깜해.
아, 루이는 초록색으로 보이는데. It's getting dark.
깜깜해요.
It's getting so dark.
우와, 우와.
우와.
엄청 조그매.
어, ring, ring, ring 보세요. 지금 봐. 벗어, 벗어. 벗어봐. 링 보여? 어, 반지 보여, 반지?
네.
반지! 예! 우! 링이야, 봐봐. 우와.
이게 달이에요?
어.
우와.
우와. 태양이 달에 가렸어.
우와. 엄청 가까워.
오, 오, 밤이야. 오, 아, 잠깐만. 어, fire truck이 지나가. 어, 무서워, 무서워. 어, 어떻게 된 거야?
대박!
Dark.
어, so dark.
It's getting dark.
와, so pretty.
Getting so.
Amazing. 어, 하나님. 하나님. Oh, for three minutes we have no sun. We have no sun. 와. 어, 이젠 안경을 벗어야 돼. 그 다음에 이따가 3분이 지나면은 다시 링이 생길 거야. 와, <laughs> 진짜 나 지금 살짝 소름 돋았어. 와.
와, 이거를
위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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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위, 위는, 위는 뭐예요?
아니, 진짜 옛날 사람이면은, 어, 깜깜해. 어.
윈, 윈.
링은 반지.
반,
미안해, 미안해. 아빠 영어 썼지. 아, 반지야, 반지. 너무 밝아졌잖아.
저 별인가?
어. 어, 옆에 별들도 잘 보일 거야, 아마. 어, 옆에 별들이 아까는 안 보였지. 근데 이제는 보이지.
지금 안 보여.
와, 근데 그때 세인트루이스에서 본 거랑은 진짜 차원이 다르네.
어. 차원이, 그리고
근데 저기 좀 빨간 거 보이는 것 같아, 저 아래쪽에.
아래쪽에. 어, 어, 그 flare, 어, solar flare 같은 것도, 어.
어, 어.
오, 그러네, 진짜.
어, flare. 지금 되게 sun이 되게 active 하거든, 지금. 그러니까 flare가 보일 수도 있어.
어떤 거예요?
저기 불꽃, 저기 그 해가 있잖아?
어. 오, 진짜. 와, 짱 신기하다.
해가 있고 달이 딱 가렸잖아? 근데 그 아랫부분에 저
어.
이제 놀아도 돼요, 안경놀이.
어때요?
와, 불꽃, 불꽃도 너무 멋있어.
이제 놀아도 돼요, 안경놀이 그만하고요.
아니야, 이제 거의 이제 1분 후에.
루야, 루야, 이거 인생에 너가 지금 볼 수 있는 기회가 얼마 안 돼.
아.
루야, 저기 좀 봐.
와.
불꽃 좀 봐.
어.
태양에 저기 불꽃 보여요?
나.
어, 이제 나올 것 같아, 나올 것 같아.
어, 어, 어. 태양 보인다. 자, 이제 링 보인다. 어. 5, 4. 온다! 보인다! 봐, 얘들아 봐야 돼. 지금 봐야 돼. 지금 봐야 돼. 축하해. 축하해.
안경
우와. 안경 이제 다시 써도 돼.
아, 안
우와. 우. 우와.
애기야, 애기.
애기야.
와.
와, 다이아 반지 같지?
Getting darkness and light.
It's getting bright again.
Yay, let's play!
<laughs> 루이.
밝아지고 있어! 밝아지고 있다!
어, 밝아지고 있다.
밝아지고 있어.
어. 해야 축하해. 하나님, 어둠을 뚫고 다시 나오신 부활의 능력으로.
자, 오케이.
자, 동그라미.
자, 동그라미 우리 이렇게. Total Eclipse. 자, 동그라미 흔들흔들.
태양이 없어졌어요.
안경 한번 쓸까?
오, 아무것도 안 보여.
아무것도 안 보여.
태양을 한번 봐봐.
아무것도 안 보여.
태양을 봐봐. 얘들아, 태양을 한번 봐봐.
와, 라리
태양을 보면 보인다?
아무것도 안
태양이 이번엔 반대로 찌그러졌다, 그죠?
보여?
달이 벌써 지나갔어. 자, 또 놀러 올게, Danville.
아무것도 안 보여요? 아니, 저기 지금 그냥 눈으로 보면 안 돼. 그러면 눈부셔서 있어.
<laughs>
자, 우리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자!
예.
자, 우리 친구들 뭘 기다리고 있나요?
아이콘이다. 아이콘이다.
맛있나요, 친구들?